안녕하세요, 케이피디입니다. 제가 직접 사고 며칠 사용한 가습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브랜드명은 하이온 G8 무선 가습기입니다. 짜잔. 저는 못된 고양이라는 그 액세서리 전문 업체 거기서 구입을 하였고요. 검색을 해보니 인터넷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이유는요, 아이들 공부방에 놔주려고 책상 위에 가습을 충분히 해주려고 샀습니다. 겨울이어서 많이 건조해요. 건조할 때는 충분히 가습이 필요합니다. 저는 사용기간 한 2주 정도 사용을 했고요. 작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앞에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이쪽 거는 한 번 누르면 한 곳에서만 가습이 나와요. 한 번 더 누르면 두 곳에서 가습이 나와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연속 분사가 됐다가 잠시 멈췄다가 또 연속 분사가 됐다가 이렇게 반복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짐이고요. 이쪽에 반대쪽에 있는 버튼은 한 번 눌러보면 핑크색 무드등이 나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파란색 무드등이 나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됩니다. 밤에 수유등, 간접등, 무드등 마음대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지금 안에 물을 넣어놨는데요. 굉장히 물이 많이 들어가요. 최대 8시간 연속 사용 가능이라고 써 있고요. 보세요. 무선입니다. 선 연결 없이 사용하는 거고요. 안에 필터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필터예요. 두 개. 필터는 쉽게 뺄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공기청정기도 그렇고 가습기도 그렇고 다른 모든 기기가 마찬가지죠. 필터는 교환을 해줘야 돼요. 이 가습기의 필터의 교환 주기는 약 3개월이라고 사용 설명서에 적혀 있습니다. 3주 후에 이 필터는 버리시고 새 필터로 갈아주셔야 되는데, 새 필터는 저는 예를 들어 못된 고양이 그 액세서리 전문 업체에서 구입을 해서 거기에 필터만 따로 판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구입했을 당시에 교환할 필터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사서 1년을 쓸 수 있는 거죠. 여름, 가을에는 가습기를 잘 쓰지 않아요. 주로 겨울에만 가습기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지금 12월, 1월 2월, 2월 중순까지 쓰고 넣어놨다가 깨끗이 씻어서 넣어놨다가 다시 내년에 이제 겨울이 올 때 11월, 12월 그때 다시 필터를 꺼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필터가 있고요. 잘 꽂아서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은 다음에 한 바퀴만 싹 돌려주면 되시고요. 세척은 정말 쉬워요. 아까처럼 그냥 연 다음에 물을 버리고 그냥 손으로만 한번 닦으면서 살살 닦으면서 씻어주시면 되시고요. 가습량도 굉장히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개보다 이렇게 두 개의 연속 분사보다 연속 분사가 되었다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연속 분사가 됐다가 하는 이 세 번째 것을 추천드립니다. 습도가 금방 올라가요. 그리고 충전! 여기에 C타입 보이시나요? C타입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그냥 충전을 해주시면 돼요. 충전하시고 사용하시고. 그런데 모든 기기는 마찬가지예요. 충전 연결선을 꽂은 채로 제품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충전을 하시고 제거하신 후에 사용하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전 파란색 무드등으로 연속 분사가 되었다가 다시 멈췄다가 연속 분사가 되었다가 하는 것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것을 좋아하고요. 코막힘도 없어졌고요. 확실히 습도가 올라가면 호흡기 질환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별 5개 만점 중에 별 4개 반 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인 케이피디의 취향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내돈내산 제품 가지고 또 만나요. 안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트 뿅!